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도 상승하다가 상승폭을 모두 반납했었는데 오늘은 마이크론의 어닝 서프라이즈가 그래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바이오다인입니다. 자, 이 종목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끝까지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와 그리고 확실한 또 기회, 무엇보다 이 9월달 얼마 안 남았는데요. 특별한 선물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에 확인하시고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바이오다인 주가 이름이 여러분 굉장히 지금 흐름 좋죠. 최근 특히 9월 들어오고 나서부터는요, 이렇게 최근에 오름세를 보였었고, 자, 9월 말일날 가서 이렇게 거침없이 올라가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 10% 상승했는데, 특히나 여러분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도 나와주고 있고요. 자, 흐름도 굉장히 나쁘지 않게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흐름 가운데 시간에서 상한가를 가면서 18,850원, 내일 정도 되면 당연히 2만원대 돌파하는 것도 시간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바이오다인 여러분, 바로 액상과 관련된 세포 검사 장비, 또 진단 시약과 관련된 키트 개발 전문 기업입니다. 이번에 세계보건기구죠. WHO, 바로 자궁경부암 예방 가이드라인을 개정하면서 이 바이오다인에 앞으로 큰 수혜를 입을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는 거예요. 특히 독자적인 지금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이 글로벌 빅파마와 공급 계약을 맺어서요, 또 수취하는 이런 로열티 바탕으로 중장기적인 실적 성장을 이룰 수 있다라고 분석하고 있고요. 특히나 지금 전 세계 1위 이 로슈가 점찍은 독점 기술로 수천억 로열티가 임박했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오다인의 향후 2029년도 매출액이 914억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 대부분이 다 판매 로열티라는 거죠. 자, 이걸 고려해 본다면 수익성 또한 굉장히 높을 것으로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지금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확실히 더 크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든 시점에서 앞으로 바이오다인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또 재료나 이 모멘텀이 나와 줄 텐데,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죠? 자, 그런 분들 제가 정확하게 앞으로의 제 매수가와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지금 현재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알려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다 맞춰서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 그리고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시되 확실하게 믿을 만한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 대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기회와 함께 좋은 결과를 얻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보다 오늘 이후로 더 크게 내일도 상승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평상시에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바이오다인 종목 어차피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이 번호로 자, 바이오다인의 buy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자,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그렇죠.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확실하게 여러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바이오다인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 자, 1710으로 바이오다인의 buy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바이오다인이 크게 급등하면서 시간의 상한가를 간 이유가 뭘까요? 로슈 LBC 장비 신제품 출시가 임박했다. 특히나 여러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 종목인데 이 바이오다인이 전세계 1위 로슈가 점찍은 뭐예요? 아무래도 독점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향후에 자, 수천억 로열티까지 임박했습니다. 특히 지금 이 WHO 세계보건기구의 가이드라인 개정에 따르면 이 질 확대경 검사를 시행하기 전에 자, HPV 양성 환자에 대한 분류 검사로 자, 이렇게 로슈의 검사 단계를 추가를 했고요. 이 로슈의 이렇게 이중염색 검사 중에 이 HPV 양성 환자의 분류 목적으로 FDA와 CE 인증을 획득한 유일한 검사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이 바이오다인의 이 특허 기술만큼은 이 blue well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필터 위에 검체를 바람으로 슬라이드에 고르게 자, 안착시키는 액상세포 검가 기술을 뭐하고 있는 거예요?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로슈가 이렇게 HPV 분자 진단에서 우위를 점하는 데 있어서요, 앞으로 더 크게 이 세포 진단 시장으로 확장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로슈가 이렇게 또 체외 진단 업체 1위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바이오다인의 기술력을 통해서 이 생산한 진단 키트의 높은 정확도라든지 또 민감도 등을 고려해 볼 때 충분히 매출 발생, 자, 5년 차인 자, 향후 2029년도 이 로슈의 시장 점유율 또한 40% 이상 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여러분 반드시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길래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안 그래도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부정적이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요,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또 그러면 또 마음이 또 흔들리잖아요.
도대체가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내가 여기서 지금 팔아야 되는 것인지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자, 차트의 흐름상 이러면 주가 다시 어떻게 된다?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기점으로 해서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몰리면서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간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은 고민할 것 없이 좀 빠르게 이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바이오다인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요. 바이오다인의 buy라고만 두 글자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가요. 그러나서 뭐 하시면 돼요? 그렇죠. 대응하시면 되는 거고 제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죠, 여러분? 혹시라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시다, 알고 싶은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요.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게 되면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릴 거고 여러분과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 바이오다인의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은데 여러분 오늘의 기점을 더 크게 갈 거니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드릴 특별한 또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합니다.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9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이제 9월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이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11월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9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4000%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MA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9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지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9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010-4984-1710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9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